네, 밥만 먹었다 하면 위가 아파서 약을 달고 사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위암 걱정도 덩달아 하게 되는데요. 병원에서 주기적인 검사를 받는 게 최선이라고 합니다. 건강 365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소화불량과 속쓰림이 심하면 위암일까요? 조기 위암의 대부분은 별 증상 없이 진단됩니다.
한국인을 위협하는 위암. 방심하는 순간 내일이 될 수 있습니다.
한국인의 위암 발병률이 높은 이유는 식습관에 많은 영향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극적인 음식이나 염장식품 등을 자주 섭취하고 특히 찌개 등을 먹을 때 냄비 하나를 두고 같이 떠먹는 식습관 때문에 헬리코박터균 감염 가능성이 높은 것이 위암 발병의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위암의 주요 원인 헬리코박터 파일로리입니다. 세계보건기구가 규정한 1급 발암물질인데요. 위장 점막에 기생하면서 서서히 위암을 일으킵니다.
헬리코박터균에 의한 감염된 사람은 위암에 걸릴 확률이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두세 배 높습니다. 이 헬리코박터균은 주로 식습관으로 인해서 전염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나 자신과 타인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꼭 제균 치료는 필요합니다.
한편 위내시경은 위암을 가장 확실하게 진단하는 유일한 검사법입니다. 위암 가족력이나 위축성 위염이 있다면 매년 검사를 권장합니다.
위암의 증상은 일상에서 자주 경험하는 증상이 많으므로 위암을 자각하는 경우가 매우 드물기 때문에 증상이 없더라도 정기검사는 필수입니다. 40대부터는 증상이 없더라도 최소 2년에 한 번씩은 위내시경 검사를 받는 것이 좋고, 위암의 가족력이나 장상피 화생 등의 위험인자를 가지고 있는 경우 전문의와 상의하여 주기를 좁혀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젊은 층에서도 위암이 늘고 있습니다. 증상이 있을 때만 잠깐 신경 쓰는 게 아니라 꾸준한 노력이 필요하겠죠.
위암을 예방하려면 식생활 개선이 중요한데 맵고 짜고 탄 음식들은 먹지 말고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고 술이나 담배는 치명적이기 때문에 최대한 피하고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주기적인 위내시경 검사를 통해 위암 검사를 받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나이 탓, 스트레스 탓으로 위가 보내는 위험 신호를 무시하는 일은 없어야겠죠. 건강 365였습니다.